덤벼보아라.
아, <laughs> 아, 노라정 이 친구가 오빠 나 어딨게 찾아봐요. 아하, 잡히면 죽어. 머리통을 뽑아버리겠어. 노라정이가 중계방에 있었구나. 아, 이 친구 이거 나간 줄 알았더니 중계방에 있었구나. 노라정이 <laughs> 별풍선 삼백삼십칠 개 중계방에서도 또 해물파전 오빠 많이들 응원하고 있다면서 중계방에 힘도 받으라면서 삼백삼십칠 개 선물을 줬네요. 감사합니다.
내가 상대하지.
아, 노라정님 고맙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 그러면 블라디미르니까 우리가 이거는 솔직히 수정 플라스크 가야 한다. 얘는 진짜 수정 플라스크가 제일 좋아. 가성비가. 얘는 수정 플라스크 없이는 버틸 수가 좀 없는 캐릭터야.
시작이다.
음. 띠뜨 버거따도니 감사합니다. 아, 노라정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말만 칠 인승이지 오십만 원 주고 단 맨 뒷자리는 사실상 성인이 앉기 힘들어요.
짜잔, 내가 돌아왔다.
아, 맨 뒷자리가 성인이 앉기 힘들다. 근데 의자를 없애버리고 칠 인승이면 의자 없애버리고 더 넓게 쓰면 되잖아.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저 트렁크를 더 넓게 쓰면 되는 거 아니야. 다르게 생각을 해봐. 그럼 엄청 이득이라니까. 칠 인승이 좋지. 폴망이님 불치아빠님 감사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대기 대기. 그럼 오 인승이에요. 그래도 칠 인승 차지. 크기가 칠 인승으로 나오는 거니까. 인승 때문에 그걸 살라는 게 아니고 크잖아. 길고. 어?
짜잔, 내가 돌아왔다.
우리 아버지가 몸집이 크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차가 커야 돼. 우리 아버지는 승용차 타면 엄청 안 어울릴걸? 아버지가 팔이 엄청 두꺼우셔. 운동을 아직도 계속 하시기 때문에. 이사오오사님 감사합니다.
내가 상대하지.
좋아. 마나물약 하나 사고. 노라정님 중계방에 있어요. 퀵뷰 선물해주세요. 열혈 팬들은 선택에 의해서 중계방에 있는 거예요. 열혈 팬들은 아, 기본, 기본적으로 그 가장 비싼 퀵뷰라고 하죠. 열혈 팬들은 같은 경우에는 그 방송에 무제한 퀵뷰처럼 항상 들락달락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선택에 의해서 중계방에 지금 있는 거예요. 아마 빠삐 형님하고 놀고 있을 거야.
시작이다.
어. 볼보 덤프트럭은 어때요? 너 이 녀석 그게 어? 백 년을 벌어야 살 수 있는 게 볼보 덤프트럭이야 친구야.
덤벼보아라.
녀석이 이거 트럭이 얼마나 비싼데 그거 하나 있으면 이 녀석아 밥 굶고 살 걱정 없어. 어? 하루 일당이 한 삼십만 원 더 넘게 될걸?
공격 준비 완료.
트럭 하나, 볼보 트럭 하나 있으면. 버퍼 쩔어요. 아, 됐다. 그게 버퍼 쩌는 게 왜 그러냐면 플레이 쩔기 전에 항상 그런 게 나오거든.
덤벼보아라.
약간 좀 미신 같긴 한데 항상 들어맞더라고. 플레이 쩔기 전에 버퍼가 쩔어. 어? 좀만 기다리고 있어.
시작이다.
형 말도 안 들림. 버퍼 왜 이렇게 쩌나요? 어, 혹시 버퍼 쩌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면 제 방송에 데리고 와주세요. 네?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잖아. 제 방송에 데리고 와주세요.
짜잔, 내가 돌아왔다.
이거 진짜 소리가 청명해. 뭐야?
퍼스트 블러드.
뭐야, 이득 받잖아.
공격 준비 완료.
좋아.
공격 준비 완료.
이거 왔구나. 도망가, 도망가. 오케이, good. 좋다, 아주 좋다.
내가 상대하.
달콤 짭조름님 감사합니다. 버퍼 아직도 있어? 어, 버퍼 아직도 있어? 어? 버퍼 곧 가.
내가 상대하.
됐어, 됐어, 됐어. 죽었어, 죽었어. 쌍버프다. 아싸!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싸! 눈치 빠른 해물파전 성공! 오케이.
시작이다.
이거는 덤벼야 된다. <laughs> 개세지!
덤벼보아라.
집에 가, 임마! 아? 집에 가, 이 녀석아! 좋아.
짜잔, 내가 돌아.
언제 일 킬 땄나요? 지금 일 킬 땄는데 쌍버프가 있잖아. 그거는 정글러가 저한테 와가지고 이 대 일 했는데 제가 이겼다는 걸 의미하죠. 엄청났습니다. 이 대 일 했는데 피도 별로 안 달았어. 컨트롤로.
덤벼보아라.
일단 리신 큐피하고 블라디미르 큐피하고 블라디미르 더블유피하고 이피하고 정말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 축제 현장에 계셨어야 되는데 조금 아쉽네요, 그 점이. 좋아.
내가 상대하지.
하나만, 한 번만 더 밀지 뭐. 어? 아, 화면 진짜 끊겨? 아, 왜 그러지 또? 아, 내 방은 이거 바람 잘 날이 없냐 이렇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어? <laughs> 이렇게 특별 대우야 나만. 나도 좀 안 끊겼으면 하는데. 이렇게 바람 잘 날이 없냐 항상. 주작이에요. 아, 그래? 아, 이제 안 그래? 아, 오케이. 이거 에스케이티 잭스는 진짜 좋아. 소리가 정말 좋은 것 같아. 문도 스킨도 좋긴 한데 그거보다 더 좋은 문도 스킨 소리가 나는 게 있기 때문에 문도는 조금 어?
내가 상대하지.
별론데 이 에스케이티 잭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유일해. 통통 소리 나는 게. 그래서 진짜 좋아. 그래서 푸만두가 이거 줬어요, 스킨. 내가 산 게 아니야. 푸만두가 갖고 싶은 에스케이티 스킨 있냐고 해서 내가 이거 잭스 갖고 싶다고 했거든요.
공격 준비 완료.
푸만두가 에스케이티일 때.
덤벼보아라.
Warding 해야지.
시작이다.
쌍buff 끝나기 전에 일 킬 더 따야 되는데 왜 안 오지? 미야. 일단 W부터 좀 뺀 다음에 쿵쿵따도 배웠네. 넌 죽었다. 뭐야, 블라디 저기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세상에. 왜? 미아 핑 쳤는데 왜? 왜 안 해? 왜? 유혹하지 아내가. 어? 그걸 아내의 유혹이라 그래. 절대 그 유혹에 넘어가선 안 된다.
이제 내 차례다.
어? 친구야, 알았지? 이길 수 있어. 너 몇 번 죽었는데 그래. 세 번? 열아홉 개 씨에스? 아, 진짜 더럽게 못하구나 너. 괜찮아. 형이 잘해. 형이 잔다고. 괜, 형이 잘한다고. 괜찮아.
짜잔! 내가 돌아와.
어? 괜찮아. 형이 잘한다니까? 대기하고 있어. 아, 이거 뭐야. <laughs> 야, 너 피 다 빠진다. 야, 너 뭐해? 뭐해, 이 녀석아.
내가 상대.
너 일로 와. 아야. 진짜 설마. 진짜.
적에게 당했습니다.
리신 개고수. 우와. 이건 박수 쳐야 합니다. 아무리 적이더라도 이런 거는 박수 쳐야 돼. 개고수야, 리신. 이거는 제가 충분히 다이브 각이었거든요. 어그로 초기하고 들어갔잖아. 거기서 내가 고수라는 걸 이미 인증을 한 거야. 근데 리, 리신이 거기 있더라고.
공격 준비 완료.
진짜 개고수다. 잘한다. 어? 잘해. 제드님이 이거 문제네 지금. 제드님이 십, 이십이 개. 이거 씨에스라도 많이 먹었는데 파밍만 좀 해야 되는데. 탈론이 아마 계속 죽일 거야 이러면. 리신이 갱을 엄청 갔나봐. 블라디미르 이 킬 먹었네. 삼십구 개. 오케이, 그래도 할만하지. 처음에 리신이 나한테 킬을 주고 가가지고 그게 굉장히 다행이야.
시작이다.
와드 좀 해볼까요? 어, 리신 안 오게? 앞으로 해물님이 더 잘하면 되죠? 당연하죠? 근데 지금 내가 우리 팀에서 관우처럼 진짜 굉장한 하드 캐리라고 있는데 이거보다 더 잘하는 게 사람으로서 가능할까?
여보아라.
사람으로서 한계가 분명히 있을 텐데. 콩콩 따. 잘가염. 아싸, 점멸도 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삐레! <laughs> 아싸, 다음에 또 죽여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아 좋아.
짜잔! 내가 돌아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블라디가 라디 제가 궁이 없어. 근데 이제 내 앞에서 자꾸 어? 씨에스를 먹으면 내가 죽일 수밖에 없지. 저 친구 궁이 없는데.
다음은 누구니?
나가야 돼 여기서. 지금 타이밍이야. 제가 나가고 또 먹어주고 이런 식으로. 좋아. 어, 통통 소리 좋죠? 이거 제가 추천하는 에스케이티 추, 저 캐릭 중에 하나예요.
공격 준비 완료.
아, 아이템 좀 애매하네. 여기서 이거 마법 음전자의 망토 하나 가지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정글러가 리신이기 때문에 에이피 데미지가 거의 없기 때문에 그것을 역에, 역을 보는 걸로, 어? 역을 본다는 의미로 조금 어, 음전자의 망토 가주는 것도 괜찮거든요. 일단은 증폭의 고수 하나 간 다음에 다시 한번 가볼게요.
내가 상대하지.
마나도 한번 가자 그냥. 마나도 가는 김에 가야지. 오케이, 간다. 고고. 그걸로 역을 봐요. 리신인지 몰랐어 사실. 아까 내가 처음에 잡았는데 단기 기억상실증이 있어가지고 에이피 캐릭인 것 같더라고 정글러가. 그래가지고 음전자의 망토를 가면 괜찮겠다 싶었는데 세상에 세 쌍둥이가 다, 다 저 에이디 캐릭이더라고. 그래서 말을 좀 바꿨어.
덤벼보아라.
근데 말이 좀 안 되더라고. 이거 먹어. 좋아. 그 다음에 E 올려야 되나? Q겠지? E를 마스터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그분들은 E를 왜 마스터하는 거지?
짜잔, 내가 돌아왔다.
데미지가 강해지고 쿨이 금방 돌아서 그런가? 어? 한타 때 한 번 더 돌리려고? 그럼 몸잭스 같은 경우에 이, 삼 하는 게 낫겠다. 쿨이 한 번 더 올 테니까.
다음은 누구지?
블라디랑 잭스가 진짜 손싸움이래요. 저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 옛날부터 앙숙이었잖아 블라디랑 잭스는. 어? 해물파전님 혹시 듀오 가능한가요? 니년은 누구냐님 혹시 듀오 거절 가능한가요?
짜잔, 내가 돌아왔다.
죄송합니다. 이렐 블라디 카운터는 리븐 아닌가요? 잭스는 블라디 카운터는 아니야. 너희들 왜 내가 잘하니까 자꾸 저기 마치 캐릭터 저것 때문에 내가 잘하는 것처럼 어? 그렇게 그러냐? 아유 가임마 집에. 집에 가라니까 내가 보내줄게.
내가 상대하지.
이 녀석 이거 집에 가라니까 그러네. 음? 아, 아, 일로와 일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탈론까지!
아군이
아하, 억울해 억울해.
당했습니다.
<laughs> 억울해 억울해. 아, 엄청 멋있는 각이었는데 이거 여러분 눈치채셨죠? 이거 진짜 멋있는 각이었거든요. 아, 억울하네요 조금. 이거 진짜 멋있는 각이었는데 너무 아깝다. 나도 주인공 하고 싶었는데. 아, 억울해. 어, 야, 제드가 드디어 킬 먹으러 간다. 여기서 제드가 먹어야 돼. 진짜 이거 제드 주셈. 제드가 다시 초기화 되든 말든 제드 줘야 돼.
덤벼보아라.
이 친구 지금 킬 먹는 게 가장 급해. 아하, 이 친구 이거 또 못 먹었네. 큰일 났네. 어? 여기서 이거 먹었어. 강채 이 친구. 어, 힘내 강채. 어, 강채야 힘내라.
짜잔, 내가 돌아왔다.
가자. 그래도 뭐 블라디 죽이는 건 굉장히 쉽네요. 저한테 굉장히 손쉬운 일이네요. 그거는 아, 장점으로 볼만합니다. 충분히. 천천히 해야 이길 수 있, 있어요. 네, 알겠어요. 이럴 때는 동조를 해야 돼.
공격 준비 완료.
괜히 맞아요, 꼭 이겨요 이러면 제드가 눈치채. 네 알겠어요 이 정도만 해주면 제드가 팀 분위기에 맞춰서 자기도 따라올 수밖에 없어. 분위기란 참 무서운 거거든.
준비 완료.
일단 더블유 빼고 좋습니다. 자, 저 친구도 궁이 있어가지고 죽이기가 힘들어 지금은. 그리고 위험해. 약간 빠져야 돼. 제가 안 빠진 이유가 있을 것 같아. 일단 warding부터. 좋아. 지금 제가 딜량이 무지막지하기 때문에 원콤 날 수도 있거든요 저거.
내가 상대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됐다. Good. 오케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good.
공격 준비 완료.
수고하셈. 빠생. Good good good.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좋아 좋아. 야, 리신이 진짜 많이 온다 근데. 야, 이거 좀 더 좀 더 먹다 가자. 트포 나오겠다 이거.
짜잔! 내가 돌아와.
트포 나오니까 좀만 먹다 가자. 내가 캐리할 각이야. 캐리할게 내가. 어? 아, 말리지 마. 아, 내가 이거 낸다니까. 아, <laughs> 내가 낼게. 말리지 마. 아, 나 괜찮아. 나 돈 많아. 내가 낼게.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괜찮다니까. 내가 낼게. 걱정하지 마. 내가 캐리한다. 가자. 아, 좀만 더 먹다 갈까? 아, 이거 돈이 좀 애매하다. 신발 팔까? 아니야 아니야. 맨발로 갈 수는 없지.
시작이다.
어? 돈, 돈 다 끌어, 사채까지 끌어모아서 샀다는 거 들킬 거 아니야? 절대 안 되지. 절대 안 되지. 블라디가 눈치채면 안 되지. 나의 궁핍한 신세를 눈치채면 안 돼. 그냥 집에 가자.
내가 상대하지.
아니 그냥 탑으로 그냥 복귀하자 이대로. 어? 팔템도 없어. 플라스크 팔아. 아니야 아니야. 플라스크 파는 건 좀 아니야. 이게 블라디나 점화 있는 캐릭 많을 때는 이 플라스크 하나 때문에 어 킬이나.
덤벼보아라.
그리고 내가 지금 조금 트포 아니면 이기기 힘들면 상관이 없는데 블라디가 아주 약해. 나한테는 삼 세 미만이야. 손대면 툭 하고 내가 이길 수 있는 정도야. 걱정하지 마.
시작이다.
먹어. 그렇지. 미야. 이거 밀어버려야 돼 빨리. 팀원 분위기가 안 좋기 때문에 빨리 밀고 한타를 시작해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이제 내 차례.
아군이 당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되었습니다.
아, 이거 왜. 와! 하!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즈리얼 드디어 이즈리얼이 드디어 해야 되는구나. 트리플 킬 좋아. 이즈리얼 좋아. 연운이즈가 드디어 해내는구나. 좋아 좋아 이즈리얼.
공격 준비 완료.
가능성을 보한다. 리신 저기 있으니까 안 오겠지 뭐. 탈론 와도 뭐 죽이면 되지 궁 키고. 오케이? 탈론 오면 뭐 별거 아니지. 궁 키고 죽이면 되니까. 일단 요거부터 좀 밀죠.
짜잔! 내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우리 편의 희망이 나야. 내가 절대 죽어나는데.
아, 겁나게 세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일 대일로는 안 돼. 사람을 좀 모아야 돼. 저 사람을 죽이러 옛날에 마을에 호랑이가 나타나면 포목점 김씨, 대장장 이씨, 힘께나 쓰는 마을 사람들이 다 나와가지고 호랑이를 곡괭이로 낫으로 찍어서 죽였거든. 그거야. 팀원들이 모이면 충분히 죽일 수 있어. 알겠지? 팀원들이 모이면 충분히 죽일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기다려. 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충분히 이긴다. 야, 이거는 근데 좀 닌자 탑이 가는 것도 좋겠다. 블라디미르, 뭐 모르가나 A, 에이피들 안 나오고, 어?
짜잔, 내가 돌아왔다.
블라디미르 에이피딜 안 나오고 많이 죽어가지고. 이건 조금 닌자 탑이도 괜찮겠는데? 어? 닌자 탑이 가자. 생각했으면 가야지. 간다. 어, 닌탑이 좋아. 닌탑이 내가 봤을 때는 에이디 캐릭 세 명 이상 있을 때는 진짜 이게 가성비 최고야. 신발도 비싼 템이, 신발도 비싼 종류가 아닌데도 고유 지속 효과가 공격 피해량 십 퍼센트를 막아주니까 너무 좋아, 이게 닌탑이.
내가 상대하.
일단 이거 마무리하고. 좋아.
처치했습니다.
좋아, 제드 좋아. 좋아! 좋아! 제드 좋아! 어허이! 제드님, 죽으려면 같이 죽고 살려면 같이 삽시다. 어, 같이 살라고 해피엔딩이야. 같이 집에 가자. 겹쳐. 겹쳐. 샌드위치에. 어렸을 때 많이 해봤지? 어? 우리 <laughs> 같이 죽는 거 한나라한테 죽겠다. 야, 너 혼자 죽어라. 수고해라. 야, 너 죽었다. 잘 가라. 미안하다. 야, 이건 된다. 이거는 되죠! Good, good, good! 이건 되죠! 오케이, good! <laughs> Good! 탈롱 잡아내고요. Good, good! Nice! 아이, good! 설계 good! 흠나타나, 흠나타나.
내가 상대하.
이거 몰락까진 가야 돼. 몰락까진 가고, 그 다음에 탱템을 가도 둘러야 돼. 란두인 들으면 쟤는 끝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 이엔디 끝! 아, 이엔디 끝. 난 이한별. 어, 정기킴님, 초콜릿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탈롱 저 친구가 저거 킬 많이 먹었지만 그다지 가성비가 좋은 캐릭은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킬 많이 먹어도 그 정도로
아군이
공격
가성비가 좋진 않은 캐릭이야.
당했습니다.
준비 완료.
캐리력이 좀 부족하지, 저 친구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제드가 잘하고 돌아다니네. 죽었나? 안 죽었구나. 다행이야. 미드를 밀어버리자. 형, 딜은 충분히 나와요. 아니야, 아니야. 딜에 만족하는 순간 저거 누구야? 저 제드는 끝이야. 아, 제드란다. 난 누구지? Jax. Jax가 끝이야. 딜에 절대 만족해서는 안 돼. Warding, warding.
짜잔, 내가 돌아왔다.
용은 먹히면 안 되지. 탈롱 좀 죽일까? 본조비님 감사합니다.
어, 이거 빠지면 들어오는 거 아니야? 일단 나도 빠지자. 낌새가 이상하니까. 몰락이 진짜 중요한 템이야, 잭스한테. 이 패시브 발동이 중요한데 정말 제드의 모든, 아니 아니 내가 이름 뭐지?
내가 상대하지.
Jax! 잭스의 모든 것을, 오! 꽉 먹고 알 먹기! 니쿠는 개뿔!
공격 준비 완료.
좋아. 야, 그대로 밀자. 어차피 리신 개피야. 야, 친구야, 정글러인 네가 한번 빠는 게 낫지 않겠어? 좋아. 강타를 상당히 못 쓰는 건 정글러 너 누구야? 티모가 정글이야? 알리스타구나. 깜짝이야. 어, 소름 돋을 뻔했네.
내가 상대하지.
티모 정글인 줄 알았네. 어? 세상에 흔한 님이 하던 거 아니야? 티모 정글.
덤벼보아라.
좋아. 트페 정글은 진짜 좋아. 내가 정말 똥만 샀지만 트페 정글은 진짜 여러분 정글 파시는 분들 추천할 만해요.
짜잔, 내가 돌아왔.
트페 정글은 진짜 좋아. 거의 필갱이라니까. 이 렙갱 가면. 이도 에이디 계수가 좋아가지고 잘 크면 진짜 딜 많이 나와.
시작이다.
에이디 딜. 어, 좋아. 내가 잘 못 써가지고 오해하는 분들이 있던데 진짜 좋은 캐릭이야. 트페 정글은 진짜 좋아.
시작이다.
근데 사람들 인식이 안 좋아가지고 트롤로 받아. 트페, 트페로 정글 간다고 하면 일 픽이 그러면 미친 일 픽, 이 픽이 그러면 미친 이 픽, 삼 픽이 그러면 미친 삼 픽, 사 픽이 그러면 미친 사 픽, 오 픽이 그러면 당연한 거지.
짜잔, 내가 돌아왔.
오 픽은 원래 그런 편이니까. 대기 대기. 탑 가요 형. 탑 갈까? 근데 한타가 일어날 것 같은데. Jax 와드도 타지나요? 네, 와드 타집니다.
내가 상대하지.
야, 이거 들어가도 되겠는데? 탈롱 없는데? 탈롱 없으면 우리가 이기지? 버섯 먹어!
덤벼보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됐다, 이건. 이건 됐어. 됐어, 마무리 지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빠지고. 오케이, 더 마무리 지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아, 좋아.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물약 두 개 먹고.
짜잔, 내가 돌아왔.
죽여 죽여 죽여! 부담 갖지 말고 죽여! 오케이! Q를 쓰겠지. 일단 피해.
내가 상대하지.
좋아, good. 간다 간다 간다. 흠낫 있기 때문에 힐 채워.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서 힐 채우고 어라 다는 게 더 많네. 아! 골렘 이 자식!
공격 준비 완료.
핑화야 여기. 이건 된다. 이건 누군가 오면 으!
시작.
마무리 지어! 아! 아! 너무 까비.
처치했습니다.
쟤도 점멸이 있었네. 아, 눈치 빠른 녀석 저거. 내가 저기 있는지 어떻게 알았대? 아, 눈치 겁나 빠르네. 오케이, 이거 두 개 사고. 좋아 좋아. 일단 뭐 잘했네요. 어? 킬 먹은 값을 좀 해줬네요. 좋습니다. 일단 요거 몰락 나오고 란두인 나오면 저를 죽일 사람이 없습니다. 아무도 저를 못 말려요. 방어력 올려야 돼. 허리띠 가요. 근데 허리띠 가면 절대 몰락 안 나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천팔백 원은 모아서 집에 올 수가 없는 돈이야. 어? 가자.
덤벼보아라.
쟤들 정치질이에요 형. Jax 마지막에 왜 들게. 저 친구는 아무리 정치해도 이미 너무 더러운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국회의원 못 돼. 이미 너무 이슈가 많이 됐어.
공격 준비 완료.
어? 인터넷에 비리가 다 떴는데 어떻게 저 친구가 될 수가 있겠어? 어? 절대 안 돼. 정치하게 그냥 냅둬야 돼. 저 친구 그냥 정치가 아니고 속풀이라고 생각을 해.
짜잔, 내가
어? 아니면 팀원에게 바라는 점을 저렇게 하는 친구라고 생각을 하던지. 걱정하지 마. 좋아.
시작이다.
대기 대기. 권영팬 일 호님 감사합니다. 형, 저 컴퓨터로 아프리카 보는데 전체 화면 때 채팅 못 보나요?
덤벼보아라.
어, 못 봐. 전체가 화면인데 채팅을 못 치지 친구야. 말의 의미를 잘 생각을 해봐. 한 번 더 되새겨보면 똑똑한 너는 알 수 있을 거야. 형은 집에 가서 몰락한 왕영을 갈 테니까 너는 그동안 생각해봐.
내가 상대하지.
넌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거 몰락! 됐다 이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됐어. 그대로 들어가. 몰락 안 쓰길 천만다행이야.
공격 준비 완료.
오케이. 피해주고. 빠져주고. 좋아 좋아. 누구 있지? 언제 들어가지? 누구 없나 우리 편?
짜잔, 내가 돌아왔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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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 맞았는데 더 이상 맞으면 누적돼서 죽어. 뒤로 일단 빠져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흡해 피흡해 피흡하고 잠깐 빠져. 제드 제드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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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제드 빠져.
덤벼보아라.
뒤에 개핑이 있었는데. 시간만 끌어 시간만 끌어. 이 차 타 안 밀리면 되는 거야. 어? 설마 와드 있나? 없겠지 없겠지. 오케이 볼락한 왕의 가고. 좋아 좋아.
내가 상대하지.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할아버지! 장난칠 시간 아니에요. 물끄러미 딴 데 보면 내가 모를 줄 알아요. 아, 한탄 이기고 와서 봅시다, 할아버지. 어?
시작이다.
한탄 이기고 와서 봅시다. 아, 우리 스플릿 하면 안 돼요, 제드님. 아, 스플릿 하지 말자고. 알았어.
덤벼보아라.
내가 대신 오키하자. 그러면 제드도 물끄러미 따를 수밖에 없겠지. 오케이. 와드 와드. 좋아.
시작이다.
하, 뭐 패륜이라고? 저 친구 말만 할아버지야. LOL 나온 지 삼 년밖에 안 됐는데 어떻게 나보다 나이가 많아. 난, 난 스물일곱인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별명이 그냥 할아버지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 친구한테는 내가 엄청난 어른이지. 어? 세 살밖에 안 되는데. 좋아 좋아. Warding warding. 그대로 욕 먹고. 아, 좋다. 좋아. 아이디 왜 저렇게 했나요? 내 거 아이디? 멋있지. 이래야 사람들이 어? 여러분들이 좀 게임 보기에 방송 때문에 무리가 안 일어나.
공격 준비 완료.
그게 저 제일 미안한 경우야. 방송하다가 방송 때문에 좀 시청자분들이 어? 그걸 그분들을 뭐라 그러지? 좀 관심 관심청자? 사람들이 귀태가지고 어? 근데 어쩔 수 없지. 방송 사람이 많아지면 그런 게 생길 수밖에 없지. 아예 애초에 안 생길 수가 있나.
내가 상대하지.
그러니까 최대한 줄이는 방법을 좀 찾아야지.
적을
딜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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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러.
적이 날뛰고 있습니다.
개딜 개딜 개딜. 다 개피야. 세상에 개피야 다.
적이
하하. 두 명 잡았네.
더블 킬.
우리 누가 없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쟤들 지금 들어왔다. 그렇지. 마무리 지어. 죽었어. 자, 좋아 좋아. 잘했어.
적 더블 킬.
더 이상 쟤들은 아무것도 이득 볼 수 없어.
마무리.
코르키아 블라디미르면 억제기는 어불성설이지. 얘는 엄청 강해. 꼬리로 치는 거야. 약속해. 네 꼬리 삼 미터야. 꼬리를 놀리지. 꼬리 쳐. 꼬리로 얘 쳐. 어? 얘 에너지 탄다. 왜 달지? 버섯 먹었구나. 그렇지. 어그로 끌고 블라디미르가 죽, 죽는 와중에 한 번 빼면 코르키까지 죽고. 아, 좋아. 이러면 이득이지. 좋아. 거인 허리잖아. 가자.
공격 준비 완료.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다. 와드 하나 사대. 와드. 와드가 지금 중요하다. 와드 두 개 정도. 와드 하나, 와드 두 개 주세요. 꼭.